여러분 안녕하세요, 쑤입니다. 오늘은 바디 관련된 제품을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건데, 제가 내일 바로 미국으로 출국을 하거든요. 수영장도 집 앞에 있고 바다도 많이 갈 것 같고, 그런데 살도 쪄있고 셀룰라이트도 장난이 아니어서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죠. 카복시도 아프지만 많이 하기도 하고 메조테라피라는 것도 많이 하고 HPL 이런 것도 진짜 많이 하거든요, 사람들이. 근데 그것도 뭐 10회 뭐 이런 식으로 끊으면 5, 60만 원이 넘어가기도 하고, 차라리 싸게 하려면 종합으로 묶어서 해야 되더라고요. 근데 그것도 막 주사바늘 넣고 이러니까 너무 아픈 것 같고, 그래서 방법이 없을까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여름 바캉스 요럴 때 좀 피하 지방도 줄이고, 나이가 조금 있으시거나 이렇게 살이 좀 늘어진 분들은 살도 약간 리프팅을 해주는 게 고주파 바디 관리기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최근에 알게 됐는데, 가격대는 홈케어 용품이고 영구적으로 쓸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싸지는 않거든요. 근데 얘로 계속해서 문질러주고, 설명서에 나와 있는 대로 배도 문질러주고 팔도 문질러주고 다리도 계속 문질러주면 아주 아주 효과적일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생겼고 전선을 이렇게 연결을 해서 코드를 꽂고 젤을 발라서 이렇게 문지르는 건데, 저에게 꼭 필요한 제품이었어요. 이렇게 집에서 사용할 수 있는 바디 용품을 사서 꾸준히 문질러주면 오히려 좀 피하지방도 감소가 되고 되게 효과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저에게 가장 잘 맞는 운동은 스피닝이거든요. 근데 스피닝이 그냥 유산소 운동이잖아요. 엄청 뛰고 막 V자 하고 난리를 치기 때문에 그거를 하고 나서도 살이 처질 수 있고 탄력을 약간 잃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럴 때도 또 사용을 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손에 껴가지고 팔, 다리, 뱃살, 엉덩이 뭐 다 문지르더라고요. 그냥 몸에 붙어있는 살에 다 문질러주시면 됩니다. 이 컨센트를 꼽아야 돼요. 근데 사실 건전지를 넣는 게 더 좋지 않았을까 생각은 들긴 하거든요. 얘를 이렇게 연결해서 같이 전선이 같이 움직이는 게 살짝 불편한 감도 없지 않아 있어요. 젤을 발라가지고 쏴줘야 이게 피부에 더 이렇게 침투가 잘 된다고 해요. 피하지방 감소를 해주는데 좀 더 도움이 되고 많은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제 소유이기 때문에 계속 사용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뭐 병원에 가서 뭐를 맞는 거에 비해서는 그래도 생각을 해봤을 때 훨씬 싸요. 그리고 저뿐만 아니라 사실 이 기기는 한번 이렇게 쫙 쓰고 그냥 닦으면 돼요. 얘 이쪽 젤 묻은 부분만 닦으면 되기 때문에 온 가족이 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꾸준히 쓰면 해도 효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제가 제 영상 중에 V라인 이렇게 당겨가지고 머리에 이렇게 칙 해가지고 이렇게 V라인 만드는 옛날에 찍었던 거 있는데, 그것도 따로 그 뒤에 후기는 안 올렸지만 효과가 있었어요. 안 그래도 이렇게 살을 이렇게 당겨 올려가지고 있는데 당연히 효과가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얘도 이렇게 고주파를 여기에 투입을 시켜서 피하지방을 감소가 되게끔, 정리가 되게끔 해주는 제품이기 때문에 분명히 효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불편한 점 같은 경우는 전선은 연결을 하는 게 약간 불편했어요. 만약에 제가 그냥 얘를 들고 다녀서 운동 끝나고 바로 좀 문질러주고 싶을 때가 있는데 무조건 전선을 꼽아야 되는 게 살짝 불편했고, 그리고 젤이 약간 끈적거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뭐 이거를 하고 나서 굳이 안 씻어도 되기는 하는데 좀 끈적거리기 때문에 한번 좀 씻어주는 게 좋더라고요. 그런 점, 그런 거 빼고는 제가 이걸 진짜 꾸준히 사용한다면 굉장히 효과를 볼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다이어트 컨텐츠를 하고 계시고 또 굉장히 좋은 컨텐츠들이 많아요. 특히 저도 운동 관련된 거는 제가 하진 않지만 야식을 먹으면서 가끔씩 볼 때도 있거든요. 이렇게 머릿속으로 상상하면서 살이 빠질 수도 있으니까. 저는 신기했던 게 이런 피부 관리 같은 거는 어디에 가지 않고 진짜 자기 스스로 집에서 하는 문화가 벌써 발달이 돼 있잖아요, 뷰티 쪽은. 근데 저는 바디도 이렇게 홈케어로 집에서 이 처진 살들을 관리하고 지방도 좀 이렇게 관리가 될 수 있게 얘를 밀어주고 이러는 거는 정말 처음인 것 같아요. 신기하고 이런 제품도 있구나 하는 거를 좀 이렇게 정보를 되게 드리고 싶었어요. 뜨겁거나 이럴 것 같잖아요. 근데 그게 전혀 아니었어요. 내장된 센서가 있는데 그 센서가 되게 똑똑한 것 같아요. 피부 온도를 측정해서 과열되는 거를 예방을 해줘요. 그래서 괜찮았고, 제 피부 온도가 높아지거나 아예 낮아지거나 막 이럴 수 있잖아요. 그럼 얘가 적정 온도를 찾아요. 내장된 센서로 42도 한 43도 정도의 온도를 유지시켜주기 때문에 뭐 사용하기 괜찮더라고요. 되게 신기했어요. 다음에 만약에 친구들이 우리 집에 온다면 젤을 막 배에 발라가지고 얘를 한번 이렇게 이렇게 밀어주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놀러오렴. <laughs> 네, 어찌됐건 오늘도 이렇게 제 채널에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여러분들 뵙도록 할게요. 좋아요와 쑤 채널 구독하기 꼭꼭 부탁드립니다. 안녕!